저기 이제 해운대 아이파크.
아이파크.
유명한 아이파크.
아이파크. 아, 요 그리고 저 배들이 많네요.
광안대교
네네. 광안대교. 네, 이제 광안대교를 지금 건너가겠습니다. 해운대 해수욕장 바람이 아주 세찼죠. 이제 차를 타고 이제 광안대교를 건너가겠습니다. 거기 오른쪽이 이제 어디입니까? 이쪽이 바다, 오른쪽은 이제 저
오른쪽 광안리 해변가.
광안리 해변가.
해수욕장.
해수욕장. 네, 저쪽 광안리 해수욕장이 이제 들어오고 있죠. 들어오고 있고, 뭐 여기도 계속해서 건물이 지어지고 있습니다. 저 여기 있고, 네, 이게 이제 광안대교 건너러 가고 있습니다. 유료도로네요. 유료도로. 이 해운대 주변에 고층 건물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. 제가 뭐 옛날에 왔을 때 해도 그렇지 않았는데 지금 뭐 계속해서 아마
여기 이제 광안리 바닷가.
광안리 해수욕장, 예, 해수욕장.
약 1km 전방에 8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쪽이 이제 바다인데 오륙도가 저건가요? 여기서 안 보이나?
저쪽에 약간 가려져 있죠.
네, 오륙도 좀 가려져 있고요. 오륙도. 가왕 조용필의 돌아와요 부산행에 나오는데 우리 교수님 한 곡 불러주시죠. 돌아와요 부산행.
꽃피는 동백, 꽃피는 동백섬에
우리 진창년 교수님께서 직접
그만 그리고 꽃피는 동백섬이 아까 동백섬 봤잖아요.
동백섬, 예. 동백섬을 돌아서 광안대교를 타고 퇴근 시간인가요? 벌써 길이 좀 많이 막히네. 이 다리가 상당히 장관인데 밤에 볼 때 상당히 아름답더라고요. 조명이 쫙 되어 있어서. 네.
잠시
오른쪽은 지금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.
주의하십시오.
해수욕장. 광안대교를 달리고 있습니다.